후방 카메라는 주차 시 차량의 후방 상태를 화면으로 보여주는 추가적인 보조 장치입니다. 이 기능은 변속 레버를 후진 기어로 놓으면 자동으로 실행되며 멀티미디어 시스템 화면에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를 통해 후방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이때 멀티미디어 화면에는 스티어링 휠 각도에 따라 차량이 갈 방향을 나타내는 다이나믹 안내선이 파란색으로 표시되고 범퍼와의 거리에 따른 세 가지 주차 안내선이 표시가 됩니다. 멀티미디어 화면에서 설정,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을 차례로 누른 후 카메라 버튼을 눌러 후방 카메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에어 퀄리티는 자동 공기 순환과 공기 청정 순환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 공기 순환 기능은 공기 흡입구에 장착된 센서에 감지된 유해 공기에 따라 순환 기능이 자동 전환됩니다. 차량의 공기청정 필터를 이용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제공하는 공기청정 순환 기능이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시스템 화면으로 타이어 공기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이 올바르거나 마지막 재설정 이후 변경 사항이 없다면 녹색, 타이어 중 하나의 공기압이 부족하면 주황색, 파열된 타이어가 있거나 공기압이 부족하면 빨간색으로 각 상태를 알려줍니다. 하단의 초기화 버튼을 눌러 타이어 공기압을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멀티스크린의 메인 화면에서 설정, 차량, 멀티센스, 에코 버튼을 차례로 눌러 에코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변경된 에코 모드는 계기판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빙 에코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작업은 차량이 정지된 상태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엑스엠쓰리와 함께 행복하고 안전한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